국내 제이금융권 상황이 심상치 않습니다. 수협의 대출 연체금이 이조 삼천억을 넘어서면서 급증하고 있습니다. 중소 캐피탈사의 연체율도 불확실성이 커지는 상황이 지속되고 있고 부실채권 공동 매각이 무산되면서 건전성 지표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국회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 등에서 공개된 자료에 따르면 올해 구월 기준 수협의 대출 연체금이 이조 삼천육백이십억 원으로 집계됐고 지난 유월 대비 삼 개월 만에 이천팔백사십구억 원 급증했습니다. 같은 기간 연체율도 육 점 팔오 퍼센트로 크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지난 삼 개월간 연체 금액이 가장 많이 증가한 곳은 서울로 오백십오억 원 늘었고 경남과 경기 인천 순으로 연체대금이 쌓이고 있습니다. 연체 건수도 구월 기준 칠천칠백사십육 건 등으로 상황이 심각해지고 있으며 지역별로는 부산 수협의 연체율이 전국에서 가장 높은 십이 점 사 퍼센트를 초과하고 있습니다. 캐피탈사들이 건전성 개선을 위해 추진하던 부실채권 공동매각은 결국 무산됐습니다. 시장에서는 건전성 리스크가 커질 수 있다는 우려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금융권에 따르면 여신금융협회사 캐피탈사의 무담보 부실채권 공동매각을 추진했으나 최근 참여사 및 참여 규모가 줄면서 진행하지 않기로 최종 결정됐습니다. 당초 계획은 캐피탈사의 연체 채권을 최대 오천억 원 규모로 모아서 지난달 말까지 부실채권 투자 전문회사에 공동매각할 방침이었습니다. 공동매각 무산 이유로는 가격에 대한 판단 차이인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엔피엘 매입사에서 제시한 가격이 캠코에 매각하는 것과 비교해서 메리트가 적었습니다. 삼 개월 넘게 준비한 공동매각이 무산되면서 당분간 협회 차원의 진행이 어려워졌고 시장에서는 중소형 캐피탈사의 건전성 리스크가 확대될 것으로 우려하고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 기준 캐피탈사의 연체율도 악화되는 상황이며 국내 캐피탈사 쉰한 곳 중 열 곳의 연체율이 십 퍼센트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또 연체율이 무려 삼십 퍼센트를 넘는 곳도 네 곳에 달하고 있습니다. 저축은행 계열 캐피탈사 중에선 웰컴 캐피탈의 연체율이 삼십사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금융권 관계자는 정말 문제가 되는 업체는 부실채권을 상각해야 하지만 유동성이 부족한 곳이 많아서 사면초가인 상황이라고 전했습니다. 서민들이 빚을 못 갚아서 정부가 대신 갚는 금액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은행권에서도 수조 원을 투입해서 연체된 차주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역대급 가계부채와 부동산 시장 침체가 맞물리는 상황에서 여러 곳에서 터지는 불확실성에 한국 경제 리스크가 커지고 있습니다. 서민금융진흥원에 따르면 정책 서민금융 상품들의 대위변제 금액이 일조 오백오십일억으로 집계됐습니다. 대위변제액은 원금을 상환하지 못한 차주들을 대신해서 정책기관이 대신 갚아준 금액입니다. 상품별로는 최저신용자를 지원하는 햇살론 십오의 대위변제액이 삼천오백구십일억으로 가장 많았고 대위변제로 나가는 비율이 이십오 퍼센트를 초과하고 있습니다. 차주들에게 백만 원을 대출해주면 최소 이십오만 원을 떼이는 상황입니다. 또 근로자 햇살론의 올해 대위변제 금액이 삼천삼백구십팔억 원에 달하고 징검다리 성격의 햇살론뱅크도 이천사백오십삼억을 대신 갚아줬습니다. 만 삼십사 세 이하 청년층을 대상으로 한 햇살론 유스의 대위변제액도 사백이십억을 기록했습니다.
개인 사업자 상황도 갈수록 악화되고 있습니다. 금감원은 상반기 은행권에서 개인 사업자 대출 프로그램에서 전년 대비 육십구 퍼센트 이상 증가한 일조 오천사백십사억을 투입했다고 밝혔습니다. 대출을 받은 개인 사업자들이 만기에 채무 상환이 어렵거나 삼 개월 이내로 연체 중인 개인 사업자 차주를 대상으로 하는 은행의 자율 채무 조정입니다. 은행에서는 만기 연장과 이자 감면, 이자 유예와 대환대출 등을 지원합니다. 올해 상반기에 상환 부담이 경감된 대출 사례가 일만 칠천백일 건으로 나타났으며 작년 동기 대비 대출 금액과 진행 건수 모두 큰 폭으로 급증하고 있습니다. 금감원은 유동성 부족 등으로 연체 위험에 직면한 개인 사업자들이 일시적인 위기를 극복할 수 있도록 안내 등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정부가 아이엠에프 등 국제금융기구 출연금을 한국은행 외환보유고를 사용해서 대납했습니다. 올해도 삼십조 원에 육박하는 대규모 세수 결손이 예상되는 상황에서 부족한 재원을 한국은행의 외환보유고까지 활용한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국회 기획재정위에서 공개된 한국은행 자료 등에 따르면 지난 이천이십 년부터 올해 팔월까지 한국은행이 정부를 대신해서 세계은행과 아이엠에프 등 국제금융기구에 대납한 금액이 일조 구천백사십팔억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은행이 부담한 금액이 전체 비율의 약 육십칠 퍼센트 수준이며 같은 기간 정부가 납입한 금액은 구천삼백억 원에 그쳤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삼 년은 한국은행이 정부 대신 납입한 금액이 오천칠백사십이억 원으로 전체 출연자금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정부의 한국은행 마통 사용량이 급증하고 대납까지 하는 상황은 세수 부족 영향입니다. 한국은행의 일시대출 제도를 활용해서 고질적인 자금 부족을 메우고 있으며 예산으로 편성해야 하는 국제금융기금 출연자금조차 외환보유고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의 대납은 국회의 예산과 심의 등 통제를 받지 않고 있으며 국가 외환 보유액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지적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세수 부족 상황이 심각한 정부는 올해 삼 분기까지 한국은행에서 총 백오십이조 육천억을 빌렸었으며 해당 금액은 한국은행 마통 누적 대출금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올해 삼 분기 말 정부가 한은에 아직 갚지 않은 잔액도 십조 오천억에 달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정부의 예산 편성과 집행이 무책임하게 진행되면서 한국은행이 재정 부담을 대신 떠안고 있다며 외환보유고를 일시적인 재정 부족을 메우는 데 사용하지 않도록 보다 적극적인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국내 구직시장 상황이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실업자 다섯 명 중 한 명은 반년 이상 구직활동에도 일자리를 구하지 못했고 장기 실업자 비중은 과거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이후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육 개월 이상 취업하지 못한 다섯 명 중 세 명은 이공삼공 세대 청년으로 나타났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 팔월 실업자가 오십육만 사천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구직기간이 육 개월을 넘은 사람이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십일만 삼천 명으로 집계됐고 외환위기 여파가 이어지던 천구백구십구 년 팔월 이후 이십오 년 만에 최고치입니다. 장기 실업자는 지난 삼월 이후 육 개월 연속 전년 대비 증가 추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기획재정부는 국내 실업률이 역대 최저치 수준이라고 강조하고 있지만 육 개월 이상 장기간 무직인 사람들은 오히려 증가하고 있습니다. 올해 팔월까지 누적 장기 실업자는 칠십이만 육천팔백육십사 명으로 월평균 구만 팔백오십팔 명입니다. 나이별로는 삼십 세 미만 청년층이 삼십이 점 사 퍼센트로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했고 삼십 대가 이만 천백칠십칠 명으로 두 번째로 높았습니다. 구직활동조차 하지 않는 비경제활동 인구 중에서는 삼 년 이상 집에서 그냥 쉰 청년이 올해 팔만 이천 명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청년층 중심의 장기 백수 증가 현상은 양질의 일자리가 부족한 상황에서 플랫폼 산업의 급격한 성장과 에이아이 등의 발전으로 단기 일자리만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또 조선업과 뿌리산업 등 비선호 직종을 기피하는 현상도 심화되고 있습니다. 한편 최근 은행권에서 본격적으로 대출 문턱을 높이면서 신용점수가 낮은 취약계층들은 대출 창구에서 밀려나고 있습니다. 주담대와 신용대출의 평균 신용점수가 일 년 만에 이십 점이나 상승하고 있습니다. 은행연합회 등에 따르면 국내 사 대 은행이 팔월에 취급한 주담대 평균 신용점수가 구백사십삼 점으로 지난해 같은 달 대비 이십 점 이상 높아지고 있습니다. 은행들이 대출 규제를 강화하면서 고신용자 위주로만 대출을 내어주고 있습니다. 은행권이 가계대출 억제를 위해서 본격적인 대책을 쏟아낸 건 팔월부터입니다. 칠월부터 주담대 위주로 계속해서 금리 인상을 이어갔고 팔월에는 금리 인상과 함께 주담대 갈아타기 제한 등이 확산됐습니다. 또 금융당국이 은행별로 대출을 축소할 것을 주문하면서 은행들이 고신용자 위주로만 대출을 허용하는 선별 영업에 나서고 있습니다. 신용 인플레이션으로 일반은행 창구 이용이 제한되다 보니 카드론이나 현금 서비스 등 저신용자 대출 시장은 풍선 효과가 커지고 있습니다. 팔월 기준 카드 대출 규모가 사십사조 육천육백오십억 원으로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고 올해 팔월까지 사용분이 이미 지난해 일 년치의 일 점 육 배를 초과하고 있습니다. 카드업계 관계자는 은행권의 대출 억제 정책이 이어지면서 풍선 효과로 카드론 등 급전 창구에 수요가 몰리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